자, 강의 들어가겠습니다. 수특라이트 19강 백석고등학교, 일산의 백석고등학교 2학기 기말 내신 시험범위입니다. 어려운 강좌는 아니에요. 19강이요. 19강 보면 대충 밑줄 친 부분이 가리키는 대상이 나머지 넷과 다른 것은 지칭 추론 문제죠. 원래 물론 문장 삽입 문제도 하나 있네요. 그 다음 내용 일치 문제 있고, 그 다음에 역시 문장 삽입 문제 두 개에 지칭 추론 하나, 내용 일치 문제인데, 문장 삽입 문제를 빼곤 보통은 모의고사나 수능에서 다 쉬운 기본 유형 문제입니다. 그러니까 쉬운 문제이기 때문에 아마 이 내용의 난이도도 그렇게 어려울 것 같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내신은 수능이나 모의고사와는 좀 다르기 때문에 포인트가 다른 거죠. 예, 그 포인트를 잡아서 내신의 시험에 나올 만한 부분 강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들어가 봅시다. As a child, 어린아이였을 때, 잠깐만요. 아, 이거 먼저 가야죠. 게이트웨이 먼저 가야죠. 이 뭐 있는지 찾아보다가 순서를 바꿀 뻔했습니다. 잭이 stop, 멈췄습니다. 그죠? 몸을 중단시켰다는 겁니다. 어떤 흐름을 중단시켰습니다. 이렇게 나오네요. 자, perfect가 완벽한 이런 뜻이죠. 그래서 perfection은 완벽이라는 뜻이니까 perfectionism은 완벽주의. 보통 이렇게 ism, ism이 붙으면 이게 뭐가 됩니까? 보통 뭐뭐주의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 완벽주의 이런 뜻입니다. 완벽주의의 흐름을 끊어놨습니다. 그만두게 했다는 거죠. 그래서 이건 quit의 뜻이죠. quit, 그만두게 하다. 그죠? 그만두게 하다. 막다라는 뜻입니다. 완벽주의의 그런 사이클을 끊어놨습니다. 자, 어떤 완벽주의 사이클이냐? 요런 겁니다. 그의 아들 마크가 발달시켜온, 개발시켜온 이런 뜻이죠. 발전시켜온. 발전시켜온, progress의 뜻이죠. 어떻게 보면요. 발전시켜오다. 이런 이 발전시켜온 그러한 완벽주의를 갖다가 어떻게 그런 흐름을 끊어놨습니다. 아, 여기 요거를 요렇게 쳐야죠. 정확히 치려면요. 그의 아들 마크가 발달시켜온 완벽주의가 뭘까요? 이거 애기를 길러본 사람이라면 바로 감이 오는데 아이들은 지는 걸 싫어해요. 그러니까 나도 그랬는데 부모들이 이제 자꾸 져줍니다. 그러면 지게 되면 울어요. 자, 울면은 또 그게 안쓰러우니까 또 져주는 척 합니다. 그러다 보면 지는 거를 싫어하게 되고 지는 걸 못 참게 됩니다. 나도 좀 실수를 했던 것 같아요. 우리 딸이 지는 걸 잘 못 참아요. 좀 그래서 이겨줬어야 되는데 맨날 져줬더니 그러다 보면 이제 완벽주의가 싹트게 되는 겁니다. 나는 완벽해. 나는 뭐든 잘해. 근데 이 사람은 좀 현명하게, 저보다 현명했네요. 그의 아들 마크가 발달시켜온 그런 완벽주의, 그런 완벽주의의 흐름을 갖다가 어떻게 멈춰놨습니다.
자, 요때 that의 요 that이 정체가 뭔지를 좀 찾아야겠죠. that의 정체. 너무 쉽습니다. 이거 that의 정체는 develop의 목적어 없죠. 무엇을 발전시키다. 무엇을 발달시키다. 이 목적어가 perfectionism이었죠. 요게 공통 부분으로 목적격 관계대명사로 바뀌어서 앞으로 나가 있는 겁니다. 두 문장 하나로 연결해 준 거죠. 계속 얘기하지만 내신에서는 이것처럼 한 문장 한 문장을 정밀히 분석하는 거, 정밀히 분석하는 거, 이 훈련이 좀 돼 있어야 됩니다. 완전히 수능하고 모의고사는 다른 거죠. 수능 모의고사는 글의 흐름만 잡으면 돼요. 잭이 아들이 그동안 키워온 완벽주의를 어떻게? 완벽주의를 중단시켰다. 이 정도로 흐름만 잡고 넘어가면 돼요. 이게 관계대명사, 목적격 관계대명사인지 동격인지 이런 거 생각 안 해도 되거든요. 해석만 된다면. 하지만 수능은 안 그렇죠. 자, 그 다음 것도 주의할 문장이 하나 나오는데요. 마크는요. 자, cannot, could not stand. 참을 수가 없었다는 겁니다. 스탠드가 서다, 견디다 이런 뜻이 있어요, 이게. 그래서 여기서는요. 참다, bear의 뜻입니다. bear. 알겠죠? 그 다음에 endure. 이런 뜻입니다. 참다, 견디다. tolerate. 참다, 견디다 이런 뜻이에요. 알겠죠? tolerate. 자, 여기서는요. 게임에서 지는 것을 참을 수가 없었습니다. to부정사도 되는데요. 보통 이것도 됩니다. 동명사 써도 상관없어요. 그래서 참다 견디다 할 때는요. to부정사도 stand가 서다 말고 참다 견디다의 뜻일 때 to부정사도 되고 동명사도 목적어로 올 수가 있습니다. 게임에서 지는 것을 참을 수가 없었습니다. 자, by the time이 이게 접속사 역할을 하는 겁니다. by the time, 뭐뭐 할 무렵에 이런 뜻입니다. 그가 8살 무렵에는요. 뭐뭐 할 무렵에는 지는 것을 견딜 수가 없었습니다. 일종의 접속사 역할을 하고 있는 겁니다. 자, 잭은요. contribute to가 뭐뭇에 기여하다죠. 이때 to는 to부정사의 to가 아니라 전치사의 to입니다. 뒤에 명사나 동명사가 나와야 돼요. 이게 전치사에 불과하니까 전치사니까. 뭐뭇에 기여하다, 공헌하다 이런 뜻이죠. 그죠? 뭐에? 마크의 태도에 어느 정도 기여를 했다는 겁니다. 마크의 태도. 여기에서 마크의 태도가 가리키는 거는 뭐겠습니까? 마크의 태도? 그렇죠. 완벽주의죠. 완벽주의. 한마디로 얘기하면 완벽주의. 지는 거를 참을 수 없는 거. 요게 마크의 태도인 거죠. 마크의 태도에 요거에 기여했다는 겁니다. 수단을 나타내죠. 이렇게 함으로써, 뭐뭐 함으로써. By가 전치사니까 뭐가 나왔습니까? 그렇죠. ing, 동명사가 나온 거죠.
그가 뭐하도록 허락하면서? 이기도록. 체스 게임에서 거의 항상 이기도록. 이거는 마크죠. 체스 게임에서 거의 항상 이기도록 허락하면서, 허락함으로써 그런 나는 늘 잘해, 나는 하나도 지기 싫어, 그런 완벽주의적인 태도에 기여를 했다는 겁니다. 이해되셨죠? 자, let이 사역동사기 때문에, 그죠? 뭐, 여기 뭐가 왔습니까? 동사 원형이 왔죠. 동사 원형이 왔습니다. 물론 이때 let은 전치사 by의 목적어 역할을, 이 부분이 다 전치사 by의 정확히 어떻게 됩니까? 한번 얘기를 한번 해볼까요? 이 부분이 전치사 by의 다 목적어 역할을 하고 있는 겁니다. 이렇게 함으로써. 근데 이것을 다시 분석해 보면 이 전치사 by니까 동명사가 나온 거죠. 동사가 목적어로서. 이 부분을 다시 분석해 보면 여전히 동명사가 사역동사로서의 성질이 살아남아 있으니까 목적어 다음에 요 자체적으로 목적보어로 동사 원형이 이렇게 나와 있는 겁니다. 체스에서 이기도록 허락함으로써, 그럼으로써 여기를 만약에 allow로 바꿔버리면 어떡할까요? 무엇을 가능하게 하다, 허락하다, allow가 있잖아요. 그럼 allow도 역시 allowing 이렇게 돼야겠죠. by가 전치사니까. 그 다음에 him은 그대로 써주면 되고 allow는 사역동사가 아니니까 뭐가 되겠습니까? 그렇죠. to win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가 이기도록 허락함으로써 이런 걸 바꿀 수 있겠죠. 마크의 태도에 어느 정도 기여를 하고 공헌을 한 겁니다. 자, because of가 아니라 주어 동사가 나오니까 because 접속사가 나왔습니다. 그가 좋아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죠? 뭘 좋아하지 않았기 때문에 이기는 걸 허락했냐면 마크가 이렇게 하는 것을 보는 것을 좋아하지 않은 겁니다. 그죠? 역시 see가 지각 동사니까 마크 다음에 어떻게 동사 원형이 나왔습니다. 자, 여기에서 보면 얘가 이게 나와도 되죠. 지각 동사는 뭐도 됩니까? 그죠? 우리 중학교 때 한참 했던 거. 현재 분사도 나올 수 있죠? 알겠죠? 마크가 지는 것을, 그죠? 져서 화가 나는 거죠. get upset 하면 화를 내는 것을 보는 걸 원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럼 또 여기서 어떻게 연결되냐면 이렇게 연결되는 거죠. 마크가 화를 내고 그 다음에 마크가 우는 것을 이렇게 연결되는 거죠. 따라서 여기를 getting으로 바꿨다면 이게 뭘로 바뀌어야 되겠습니까? 그렇죠. crying으로 바뀌어야 되는 거죠. 이렇게. 두 개가 현재 분사면 같은 현재 분사끼리 원형 부정사 get이면 원형 부정사 cry 이렇게 연결해야 되는 거죠. 마크가 화를 내고 그 다음에 우는 것을 보는 걸 원하지 않았기 때문에 자꾸 마크가 그 체스 게임 승리하는 걸 가능하게 함으로써 그런 완벽주의 태도에 기여했다는 거죠. get이 여기서는 화를 내다, get upset 하면 화를 내게 되다 이런 뜻입니다. get 다음에 형용사가 나와서 뭐뭐하게 되다 이런 뜻이 되는 거죠. upset은 화가 난 또는 당황한 뭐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 어느 날 잭은 깨달았습니다. that이 다시 주어 동사 나오는 거 보니까 명사절을 이끄는 접속사 that이 생략되어 있는 거죠.
이해되셨습니까? 그것이 좀 더 중요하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여기서 it은 가짜 주어죠. 뭐가 진짜 중요하다? 그쵸. To allow. 이것이 중요하다는 걸 깨달은 겁니다. 얘는 가짜 주어, 얘가 진짜 주어죠. 마크가 뭐 하는 것을? 마크에게 어떤 경험을 허락하는 것. 마크가 마크에게, 뭐 여기서 allow는 사형식으로 뭐뭐에게 뭐뭇을 허락하다. 지금 이렇게 쓰인 겁니다. 어떤 경험을 허락하는 것이, 가능하게 하는 것이. 그죠? 어떤 경험이냐? 마크에게 패배와 함께하는 그런 어떤 경험을 갖다가 허락하는 것이 중요하다라는 사실을 깨달은 겁니다. 이해되셨죠? Allow mark, 그 다음에 to experience. 여기를 또 바꿔, 여기 문장을 좀 바꿀 수도 있겠죠. 여기를 갖다가요. 어떻게 바꿀 수 있을까요? 이렇게 그냥 간단히 바꿀 수도 있겠네요. 여기는 이건 뭐예요? 마크가 지는 걸 허락하다 이런 뜻이니까 to allow 이렇게 표현할 수도 있지만 마크가, 그죠? 패배하는 거죠. 패배되는 거죠. To lose, 그죠? 허락하는 to, 여기다 뭐 쓰면 돼요? Sometimes lose. 때때로 occasionally. 때때로 지는 것을 허락하는 것이 비슷한 뜻이죠. 그죠? 예. 때때로 지는 것을 허락하는 것이 어떻게? 이것이 이렇게 해주는 것이 A가 B 하는 것을 허락하다 이런 뜻이잖아요. 여기가 allow A to do가. 그러니까 여기다가 이제 부사를 넣어줘서 맛을 살려주는 거죠. 어떤 경험이니까 때때로 지도록 허락하는 것이, 그런 거 하는 거 두는 것이 <clears throat> 어떻다? 좀 더 중요하다는 걸 깨달았다는 뜻입니다. 비슷한 뜻이겠죠? 따라서 그는 어떻게 했습니까? 이제 이기기 시작했습니다. <clears throat> 다 이기면 안 될 거예요. 이것도 되죠? 스타트는 to부정사도 되고 동명사도 됩니다. 적어도 half the game, 절반의 게임을 따라서 이제 이기기 시작했습니다. 요거 은근히 이제 여러 가지 시험에 나올 수 있는데 <clears throat> 일단 at least는요 이렇게 바꿔 쓸 수 있습니다. Not less than으로 바꿔 쓸 수 있습니다. 이게 적어도 이런 뜻입니다. 여기 썼죠? 그 다음에 여기 어순을 조심하셔야 돼요. 어디 어순을 조심하셔야 되냐면 half the games 어순이 the half game이 아니라 half는 the보다 정관사보다 먼저 옵니다. 따라서 여기는 어순을, 아이고, 좀 색깔을 얇게 한번 해서 어순을 조심하십시오. 그래서 그는 적어도 절반의 게임을 이기기 시작했습니다. The half game이 아니라 half the game 이렇게 되겠습니다. 요 3번 문장은 별표 하나 할까요? 3번 문장은 어법상 물어볼 것도 많고 주관식으로도 얼마든지 나올 수 있으니까 3번 문장 별표 하나 하시고 그 다음에 요거는 어순 조심해라. 예, 요거는 살짝 반별 정도 여기 so부터 예, 이 정도 보시면 되겠습니다. 마크는 처음에 화가 났습니다. 이기다 지니까. 그러나 곧 but을 중심으로 마크는 처음에 어떻게 됐습니까? 마크는 처음에 화가 났습니다. 됐죠? 그러나 곧 시작했습니다. 이기기 시작했습니다. 이기고 지기 시작했습니다. 좀 더 이제 분노를 좀 덜하는 거죠. More with more grace 하면요. More gracefully 이렇게 되는 겁니다. Grace 우아하게. Fully gracefully 우아한이고 gracefully 즉 with 플러스 어떤 거예요? 추상명사는 요거는 부사 ly 이거랑 비슷합니다. 자, 예를 들어서 여기에 with ease 이게 쉬운이란 뜻이죠. 이건 뭐랑 같다? Easily 이거랑 같다. 아시겠죠? 네, easily 이거랑 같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gracefully 우아하게 지는 법. 저도 이제 옛날처럼 띵깡 안 쓰고 그죠? 내가 이길 거야 이런 게 아니라 그래 뭐 이렇게 받아들이는 거죠. 제가 느꼈습니다. 다시 주어 동사가 나오는 거 보니까 뭐가 빠져 있습니까? 그렇죠. 접속사 that이 빠져 있습니다. 명사절이건 접속사 that이 생략되어 있는 거죠. 어떤 특별한 이정표 같은 게 milestone입니다. 알겠죠? 이정표 같은 거. 특별한 이정표, 특별한 시점에 특별한 것에 도달되었다. 이제 도달되었구나라고 느낀 겁니다. 어느 날. 특별한 뭔가가 달성되었구나라고 느낀 겁니다. 어느 날. 뭐 했을 때? 그가 playing catch. 그래서 catch는요. 공을 주고받는 놀이를 의미하는 겁니다. Playing football 이것처럼 캐치볼을 하는 겁니다. 캐치볼 놀이를 하고 있을 때 마크와, 그죠? 마크와 캐치볼 놀이를 하고 있는 중에, 그죠? 이런 중에 뭘 던졌습니까? 공을 좀 잘못 던진 겁니다. 캐치볼 놀이를 하고 있는 중에 threw a bad ball 하면요. 공을 좀 마크가 받을 수 없게, 아들이 받을 수 없게 좀 잘못 던진 거죠. 못 받으면 옛날 같으면 아빠 왜 이렇게 던져? 막 이렇게 될 수 있는데, 그죠? 이때 뭔가 다른 반응이 나온 겁니다. 그러니까 어떤 표현을 썼습니까? 이런 표현을 썼죠. 어떤 것, 뭔가 이정표, 커다란 특별한 것이 어느 날 도달되었다 라고 느꼈습니다.
아마 이게 그거 아닐까요? 요걸 만약에 본문에서 찾아 쓰라면, 그죠? lose, 지는 건데 어떻게 져요? 좀 더 우아하게 지는 거. 이걸 가르쳐주고 싶었는데 마크가 이제 그런 것에 그런 표현을 했다는 거죠. 예, 그러면서 아, 이 아들이 이제 패배를 받아들일 수 있는 그런 힘이 생겼구나라고 생각하는 거죠. 자, 뭐 하는 대신에 여기 왜 getting이 나왔습니까? 너무 간단하죠. of가 전치사니까 뭐만 대신에, 화를 내는 대신에 get upset. 그죠? 볼을 놓친 것에 대해서 missing the ball. 볼을 놓친 것에 대해서 화를 내시는 대신에 마크는 이제 뭐 할 수 있었어요? 사용할 수 있었습니다. 그의 유머 감각을 사용해서. 어떻게 연결돼요? 그의 유머 감각을 사용할 수 있었고 그리고 이제 이렇게 말했다는 겁니다. said의 뜻이죠. 논평하다, 말했다. 아유, 아빠 왜 이렇게 던져가 아니라 아빠 잘 던졌는데 내가 놓쳤네. 형편없이 받았네. loose는 형편없는 이런 뜻입니다. 알겠죠? 엉망인, 서투른 여기 나와 있네요. 엉망으로 캐치했네. 그죠? Nice throw, loose catch. 마크. 그죠? 마크가 아빠는 잘 던졌어. Nice throw, dad. Loose catch, 마크. 나는 잘 못 받았어. 이제 자신의 부족함을 인정할 수 있게 된 거죠. 그죠? 그죠? 아들의 완벽주의를 이제 아들이 완벽주의를 벗어나서, 유아 시절의 완벽주의입니다. 그걸 벗어나서 자신의 부족한 부분을 인정할 수 있게 된 그런 어떤 것, 아들의 태도를 얘기하고 있는 거죠. 되셨죠? 네, 좋습니다. 네, 마크의 이야기. 그래서 여기 제목 보면 아들이 마크죠. 그죠? 아들의 완벽주의를 고친 아빠. 그리고 뭐 마크가 뭘 갖다가 이제 자신의 단점을 받아들일 수 있게 되다. 뭐 이런 걸로 주제를 잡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아빠 덕분에. 그죠? 오케이, 좋습니다. 자, 쉬우니까 이거는 두 개 한 번에 다음 것도 한번 하고 그리고 한번 끊었다 갑시다. 엑서사이즈 1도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어린아이였을 때 이제 그 세계에서 제2의 부자, 거의 세계 제1의 부자, 투자의 귀재라고 하는 워렌 버핏 할아버지가 나오고 있습니다. 멋있게 사냐, 그렇게 멋있게 사는 것 같진 않은데 멋있게 사시죠. 저보다는 훨씬 멋있게 사는데 글쎄요. 중간에 이제 나와요. 이분의 삶이 어떻게 살고 있는지 한번 봅시다. 워렌 버핏은 원합니다. 그죠? 뭘 원했냐면 make money가 돈을 벌다라는 뜻이에요. make money가 그 스스로 그 자신의 돈을 벌기를 원했습니다. 그죠? 자신의 돈을 벌기를 원하다 부모가 주는 용돈이 아니라, 그죠? 또 어떤 목적이 정해진 돈이 아니라 자기가 마음대로 처분할 수 있는 자신의 수입을 얻기를 원했다는 겁니다. 그렇다고 make one's living, make his living, 그의 뭐를 갖다가 생계를 꾸리는 것이 아니라 어린아이였을 테니까 그냥 자기가 자유롭게 처분할 수 있는 돈이 필요했던 거죠. 그래서 신문을 판 겁니다.
신문 판 돈으로 또한 그는 샀습니다. 값싼 cheap bottles of soda. 이 소다는 탄산음료죠. 그죠? 같은 값싼 탄산음료를 사서 그 다음에 그리고 그 다음에 그것을 팔았습니다. 좀 더 높은 가격으로. 탄산음료라면 콜라 같은 거, 그죠? 환타 같은 거 사서 그걸 이제 뭐 어떻게 높은 가격에 팔겠습니까? 그 산 가게 바로 옆에 있지 않고 좀 싸게 도매로 코스트코 같은 데 가면 크게 막 괴짝으로 사잖아요. 그런 걸 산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그걸 이제 선생님 생각에는 그래서 운동하는 농구장 같은 데 보면 미국은 길거리 농구를 많이 하잖아요. 그런 데 가서 이제 이렇게 사면 훨씬 더 비싸게 받겠죠. When he went, 즉 어렸을 때부터 어느 정도의 그걸 뭐라고 합니까? 상재라고 그러죠. 돈을 벌 수 있는 돈에 민감했다는 거죠. 그는 대학에 갔을 때 그는 뭘 공부했습니까? How money works. 여기서 work는 작동하다 이런 뜻입니다. 작동하다, 효과가 있다. 돈이 어떻게 작동하는지, 돈이 작동하는 방식을, 즉 돈이 움직이는 법을 알겠죠? 공부했습니다. 실제로 그런 이제 경제학과 쪽에 갔는데 이 워렌 버핏의 전기를 보면 이 사람이 이제 대학교 가서 자신의 그 전공보다는 여기 보면 벤자민 그람이라는 사람이 나오죠. 그의 선생님 중 한 명이 벤자민 그람인데 이 사람과의 그 만남이 굉장히 큰 영향을 끼친 걸로 나옵니다. 여기도 그런 얘기가 나오고 있어요. 그의 선생 중에 한 명이 벤자민 그람이었고 그는 훌륭한 대학 교수이자 투자자였습니다. 워렌은요. 그리고 이 벤자민 그람이 그 엄청나게 학점을 안 주기로 유명한 사람이었어요. 진짜 이 사람한테 A 학점을 받는 거는 거의 있을 수 없는 일인데 이 워렌 버핏이 유일하게 이 사람한테 A 플러스를 받은 거나 뭐 그렇다고 알려져 있어요. 그래서 이 벤자민 그람이 워렌 버핏을 굉장히 탐냈다고 합니다. 또 워렌 버핏은 벤자민 그람의 그런 돈을 버는 법, 투자를 하는 거에 대해서 굉장히 관심을 가져서 둘이 짝짝꿍이 잘 된 거죠. 그는요, 매우 훌륭한 투자자였습니다. 워렌은요, 따라서 갔습니다. 그죠? 그를 위해서, 일하기 위해서 갔습니다. 뭐 했을 때? 그가 졸업했을 때. 여기까지 어려운 거 하나도 없죠? 쭉쭉 읽으면 되겠습니다. 벤자민 그라함은 그에게, 그죠? 많은 중요한 것들을 가르쳤습니다. 이제 실전을 가리킨 거죠. 뭐 투자에 관해서. 뭐 차트를 보는 법부터 시작해가지고 정말 궁금하기도 합니다. 그죠? 여러 가지를 많이 볼 줄 알아야겠죠. 워렌은 이용했습니다. 그의 지식과 그리고 뭘 이용했습니까? 조언, 벤자민 그라함으로부터의 조언을 이용했습니다. 혼자서 공부도 하고 이제 그라함이 주는 지식을 충고를 듣고서 쏙쏙 자신의 것으로 만든 거죠. 뭐 하기 위해서? 이렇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되는 거죠.
Make his own grown money grow. 뭐 하기 위해서? 그렇죠. 이렇게 만들기 위해서. 그 자신의 돈이, 그 자신 지금도 계속 투자하고 있었던 돈이 있겠죠. 그 자신의 돈이 커지다죠. make가 사역동사니까. 그죠? 목적어 다음에 목적보어로 뭐가 나왔습니까? 원형부정사가 나온 거죠. 그의 돈이, 그 자신의 돈이 증가하기를, 그죠? 커지기를, 커지게 하도록 하기 위해서 이런 걸 이용했다는 거죠. 자, 오늘날 그는 he's the second richest man. 세계에서 두 번째로 부자입니다. He does not waste his money. 그는 그의 돈을 낭비하지 않습니다. 세계 제1의 부자는 빌 게이츠죠. 빌 게이츠가 지금 세계 제1의 부자인지는 좀 궁금합니다. 왜냐하면 이제 얼마 전에 이제 가정사 이혼해서 자신의 재산을 절반을 부인에게 이렇게 건네줬죠. 그래서 아마 지금 세계 제1의 부자가 되지 않았을까 생각이 됩니다. 근데 이제 여기 보면 그의 돈을 낭비하지 않는다고 그러잖아요. 이 사람의 검소한 생활은 굉장히 유명하죠. 지금도 좀 낡은 20년 된 차를 타고 다니고 그다음에 먹는 것도 큰 집에서 사는 것도 아니고 예전에 집에서 그냥 평범한 집에서 살고, 그죠? 그러니까 이 사람은 돈 쓰는 재미는 없어요. 돈 쓰는 재미는 없고, 그러니까 돈을 뭘 이렇게 그렇다고 뭐 구두쇠는 절대 아닙니다. 이 사람은 기부를 할 줄 알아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진짜 크게 돈을 쓰는 건데 뭐 나는 이게 좋다 이겁니다. 난 이로 작은 차 모는 게 좋고, 말하자면 우리로 얘기하면 모닝을 몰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물론 벤츠가 아니라 뭐 엄청나게 비싼 차를 몰 수도 있는데, 그죠? 아마 몇백 조 있잖아요, 돈이. 예, 이자만 해도 뭐 어마어마할 텐데. 근데 그냥 나는 이런 삶이 좋아. 그래서 그냥 먹는 것도 평범하게 햄버거 좋아하고 맥도날드에서. 예, 그렇게 사는 사람입니다. 그러면서 멋지다고 해야 되나요? 그러면서 기부는 또 엄청나게 많이 합니다. 이건 진짜 멋지게 사는 거죠. 기부하는 거는. 그는요, he does not. 그쵸, 여기도 나오네요. 그는 가지고 있지 않습니다. 커다란 차나 집을. 집도 작다니까요. 그 TV에서 한번 봤어요. 그냥 평범한, 미국의 평범한 그런 가정집이에요. 대신에 그는 투자했습니다. 그의 돈을 투자하고 썼습니다. and를 중심으로 오직 중요한 것에만, 그죠? 중요한 일에만 돈을 썼습니다. 그의 돈을 또 그것을 필요로 하는 사람, 그죠? Who need it. 그것을 필요로 하는 사람에게 돈을 주었습니다. 그렇다고 막 아무나 준 게 아니라 주로 기부를 한 거죠. 그의 자선, 여선 자선인데 자선 단체입니다. 그죠? Charity Organization 이런 거죠. 그의 자선 단체를 통해서 이제 워렌 버핏 자선 재단이 있는 거죠. 그는 give away가 양도하다라는 뜻입니다. 그죠? 양도합니다. 넘겨준다는 거예요. 대략입니다. 대략 12 million이 1200만 달러죠. 1년에 1200만 달러 정도 기부를 합니다. 1000만 달러가 우리나라 돈은 얼마죠?
우리나라 돈으로 1,000만 달러면 120억이죠. 120억 정도. 1200만 원 하는 한 150억 정도 기부를 하는 거네요. 1년에. 어마어마하죠. 근데 이 정도 기부해도 흔적도 안 남을 거예요. 왜냐면 이 사람 돈이 뭐 한 1조, 그죠? 참조로 계산해 보면 1조면 한 달에 1% 이자라고 한다면 1% 이자면 정말 싼 거죠. 뭐 요즘에는 뭐 금리가 높진 않지만 그래도 1%라고 한다면 그만 1년에 얼마입니까? 아, 1년에 100억이 되네요. 아무것도 안 하고 1년에 100억을 버네요. 돈이 1조가 있으면. 1년 <laughs> 이 사람이 돈이 얼마가 있습니까? 내가 알고 있기로 이 사람이 돈이 거의 한 100조, 그죠? 50, 한 70, 80조, 100조 정도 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 아무것도 안 하고 1조를 버네요, 1년에. 만약 은행에 넣었다고 했을 때. 근데 은행보단 수익률이 좋죠, 이 사람이. 그죠? 그럼 이거는 별 의미가 없는, 그냥 한 달치 <laughs> 이자 내는 거네요. <laughs> 어마어마한 돈이긴 한데. 근데 이제 이게 현금화가 되는 건 아니니까, 예. 어쨌든 대단한 거죠. 그가 죽을 때 아직 안 죽었죠. 그의 이제 유언장을 남긴 겁니다. 그의 거의 모든 돈이 어디로 갈 거예요? 버핏 파운데이션. 아까 전에 버핏, 이게 이 버핏 파운데이션이 뭡니까? 이 자선단체는 아닌 것 같은데 그 자신의 자선단체가 이걸 될 수 있겠네요. 다른 사람을 돕기 위해서 이 버핏 파운데이션 하면 재단인 정도가 됩니다. 그죠? 버핏 재단으로 아마 가게 될 겁니다. 단체를 한두 개 세우진 않았겠죠. 뭐 이것저것 세웠을 겁니다. 자, 이거는 시험에 나올 만한 가능성이 거의 없는 지문 중에 하나입니다. 백석고는 또 어떻게 낼지 몰라요. 예, 이거는 그냥 쭉쭉쭉쭉 읽어보면 되겠죠. 글의 순서, 문장 삽입, 반칙이죠. 그런 거 내면. 아마 내 생각에 이걸 백석고에서 문제 낸다면 버핏의 다른 글을 여기다 붙이지 않을까요? 앞뒤로. 워렌 버핏의 다른 내용의 글을 붙여서 아마 문장을 새로 좀 추가해서 내지 않을까 하는 생각은 듭니다. 그런 의미에서 한번 단어, 모르는 단어 없게 읽어두면 좋을 것 같아요. 자, 한번 끊었다 가도록 하겠습니다.